안녕하세요. 마음의 정리도 할 겸 천천히 적어보겠습니다. 여동생이라 해도 피 한 방울 안 섞인 남이지만 이야기는 지금으로부터 5년 전부터 시작됩니다. 당시 저는 24살이었고 여동생은 18살이었습니다. 저는 회사에 취업 후 자취하기 시작했을 때 요리는 당연히 할 줄 모르고 밥하는 것도 귀찮아서 매일 퇴근하면 집 근처 술집에 식사 겸 한잔 하러 갔었는데 그때 그 술집에서 아르바이트 하던 게 제 동생입니다. 뭐 그래도 이때는 동생 관계가 아니었습니다. 이 술집에서의 만남은 제 인생을 크게 바꾸는 만남이었습니다. 주 4일은 밥 먹으러 다니니까 점장님도 기억할 수 있었고 저도 반대로 대충 어떤 아르바이트생이 있는지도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특히 여동생은 주 6일에 아르바이트를 했기 때문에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래서 평소처럼 자리를 잡고 한 잔 마시면서 밥을 먹고 있었는데 그날이 토요일인데다 평소보다 더 붐볐습니다. 20여 개 있는 테이블도 제 옆자리만 비어 있을 정도였습니다. 사람이 너무 많아서 혼자 테이블 차지하고 있는 게 눈치가 보여 후딱 마저 먹고 나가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느닷없이 누군가 말을 걸었습니다. 저기 죄송한데 옆에 좀 앉아도 될까요? 그때는 제 동생도 아니었고 뭐 어쨌든 피가 안 섞여서 동생은 절대 아니니까 편의상 수지라고 적을게요. 저에게 말을 건 사람은 수지였고 아무래도 아르바이트가 끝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르바이트 끝나고 식사를 하기 위한 자리가 제 옆밖에 안 비어 있었던 거죠. 저는 앉아도 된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와 동시에 복장을 초라한 애 눈이 갔습니다. 제 또래의 여자로 보이는데 깨묻은 티셔츠에 촌스러운 청바지 그리고 낡은 컨버스. 주 6일이나 아르바이트 하는데 옷 살 돈이 없나? 돈을 모으고 있나? 라는 의문이 들어도 머릿속의 생각으로만 끝났지 물어볼 수는 없었습니다. 그날은 결국 대화다운 대화도 나누지 못했지만 왠지 호기심이 생겼습니다. 수지가 자리에서 일어난 후 가게 점장님께 수지에 대해서 무심코 물어봤습니다. 수지 씨는 뭔가 학비라도 모으고 있어요. 훌륭하네요. 나이도 젊은데 왜 그렇게 생각해? 아니 올 때마다 항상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고 또 잘 안 사입는 것 같아서요. 아니 쟤는 집안 사정이 많이 복잡해. 사정이 많이 딱해. 그래서 안타까워서 아직 고등학생이지만 아르바이트 쓰는 거야. 아 그래요. 고등학생인데 참 대단하네요. 반했어. 반하진 않았지만 왠지 모르게 흥미를 갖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기분 나쁘지 않은 수준으로 가게에서 말을 걸거나 자연스럽게 들리는 이야기들을 듣기를 3개월 정도 계속하던 어느 날 우연히 제가 가게 뒷문을 나온 타이밍에 수지가 가게 뒤에서 고함을 지르는 목소리를 들었습니다.
근처로 가보니 통화 중이었고 들으려고 했던 건 아닌데 고함을 지르는 모습에 무슨 일인지 궁금하여 근처에서 통화하는 것을 엿들었습니다. 들려온 내용은 자세하게 못 알아들었는데 뭔가 돈 때문에 혹신각신하는 것 같았습니다. 어제 30만 원 줬는데 왜? 이런 대화였습니다. 대충 통화가 끝났을 무렵 이번에는 서럽게 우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자주 봐서 친하다고 착각한 저는 그 순간 무슨 일인지 몰라도 도와주지 않으면 안 된다는 생각에 용기를 내서 말을 걸었습니다. 밤늦은 시간에 가게 뒤에서 울고 있는 여자에게 양복 입은 직장인이 말을 건네는 건 이상한 모습으로 보이겠지만 그런 건 개의치 않았습니다. 무슨 일 있어요? 수지는 눈물을 너무 많이 흘렸는지 눈을 동그랗게 뜨고 있었습니다. 왜요? 누가 돈 빌려달래요? 아니에요. 남에게 말할 건 아닌 것 같아요. 괜찮아요. 에이, 괜찮아요. 남이지만 말해도 돼요. 저한테 말하고 나면 기분이 좀 풀릴 수도 있어요. 수지는 고개를 숙이면서 띄엄띄엄 자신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버지는 없으시고 어머니뿐인데 집에 정말 돈이 없는데 어머니는 전혀 일하지 않으시고 수지가 번 돈으로 생활을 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나라에서 나오는 돈이 있으면 그 돈으로는 사치를 하시고 생활비는 전부 수지가 드리는데도 불구하고 어머니는 돈이 떨어지면 수지한테 전화해서 막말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정말 못 사는 동네에서 겨우겨우 살고 있는데 최근엔 전기세랑 가스세도 못 내고 있어서 힘들어서 울었다고 하더라고요. 얘기를 들으면서 저도 모르게 눈물이 났습니다. 저는 얘기를 다 듣고 제 지갑에 있는 돈을 모두 꺼내 수지한테 줬습니다. 수지는 절대 못 받는다고 했는데 저는 그냥 막무가내로 줬습니다. 언제든지 괜찮으니까 갚을 수 있을 때 돌려달라고 했습니다. 그래도 수지는 계속해서 거절을 했습니다. 괜찮으니까 받아요. 나중에 못 갚더라도 상관없으니까 받아도 돼요. 돈 안 갚는다고 겁주는 그런 사람 아닙니다. 이 말을 듣고 되게 고마워하며 제가 준 돈을 받았습니다. 그 후 수지를 집에 데려다주고 연락처를 교환했습니다. 수지네 집은 정말 비바람만 겨우 막을 수 있을 것 같은 아주 오래된 주택이었습니다. 그걸 보고 저는 울컥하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돈은 2주 뒤에 돌려줬습니다. 저는 무슨 일이 있을 때마다 수지를 신경 썼습니다. 아르바이트만 하니까 공부가 소홀해진 건 아닌지 그런 생각이 들어서 가르쳐주거나 집에 안 쓰는 물건 같은 것도 주고 했습니다. 고등학생과 사귀는 사이거나 그런 건 절대 아니었고 친구처럼 꽤 친해져서 제 집에도 자주 들락날락했습니다. 알게 된 지 1년 정도 지난 시점에는 살이 빠져서 안색도 별로 안 좋아 보였던 애가 누가 봐도 건강하게 보일 정도로 살도 붙었습니다.
예전에 저를 만나기 전에는 아침 점심 거르고 하루에 한 끼 먹는 게 전부였다고 했습니다. 상상만 해도 또 눈물이 나네요. 그래서 저는 제 집에 놀러 올 때면 먹고 싶은 거 항상 사주고 아르바이트 끝나면 배가 찢어지게 먹을 수 있도록 해줬습니다. 그러다 수지가 고등학교 졸업이 얼마 안 남을 무렵에 한밤중에 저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상당히 동요하는 목소리였고 숨을 제대로 못 쉬는 것 같았습니다. 통화로는 대화가 어려웠고 결국 저는 수지의 집으로 향했습니다. 집에 도착하니 수지가 나왔는데 눈물 범벅인 얼굴과 토사물이 얼굴과 옷 여기저기에 묻어 있었습니다. 천천히 진정시키고 무슨 일이냐고 물으니 어머니께서 갑작스레 심장마비로 술집 화장실에서 쓰러졌다는 겁니다. 계속 눈물만 흘리고 어쩔 줄 몰라 하는 수지를 데리고 어머니께서 옮겨진 병원으로 함께 갔습니다. 병원에 도착하자 이미 어머니께서는 안치소 같은 곳에 있었습니다. 같이 술을 마셨던 것 같은 아저씨가 거기에 있었습니다. 화장실에서 멀리 볼 때 심장마비를 일으켰나봐 수지는 계속 울었고 저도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서 저는 그냥 나왔습니다. 근데 그때나 지금이나 저는 깊이 생각을 안 한다던가 제멋대로인 면이 있는 건 알고 있지만 수지 어머니께서 쓰러지셨다고 했을 때 차라리 이게 잘 된 게 아닐까 생각했습니다. 지금까지 수지를 괴롭혔고 수지도 자유로워질 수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수지는 효도를 못했다던가 자기가 신경 쓰지 않았기 때문에 죽었다면서 흐느끼어 울었습니다. 확실히 자기를 힘들게 했던 사람이라도 유일한 가족이었기에 어머니를 잃은 수지의 슬픔은 깊었습니다. 그 후 장례식이니 뭐니 하는 것은 어머니의 형제간에 거행하게 된 모양이었습니다. 그 장례식에서 앞으로 수지는 어떻게 해야 할지에 대해서 형제들끼리 대화를 나눈 것 같은데 일단 미성년자이니까 누군가가 수지의 양치권자가 되어야 하는데 아무도 맡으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다들 모르는 척 곤란한 척하기 바빴습니다. 정말 가족이란 게 뭘까 하고 속상했습니다. 고등학교를 졸업하면 취직해서 독립할 거고 미용사가 되고 싶다고 딱 한 번 말한 적이 있었는데 하고 싶은 것을 할 수 있는 환경에서 꿈을 이뤘으면 좋겠다는 제 바람과는 달리 잘 안 될 것 같아 보여서 슬펐습니다. 결국 마지막에 수지의 이모가 돌보게 됐는데 저는 아무래도 납득이 가지 않아서 한 가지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자친구도 아니고 미성년이고 주위의 시선들도 신경 쓰였지만 그래도 저는 수지가 행복하길 바랬습니다. 제가 행복하게 해준다거나 그럴 자신도 없었지만 제 입이 먼저 움직였습니다. 수지야, 우리 집으로 와. 네. 돈 없지. 그러니까 우리 집에서 살아. 무슨 생각이에요?
그동안 힘들었잖아. 앞으로는 그만 힘들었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내 동생으로서 우리 집에 와서 살아. 여동생이요. 그럴 순 없어요. 몇몇 대화를 더 나눴는데 결국 수지가 결정하기까지 일주일 정도 걸렸고 최종적으로 반년 동안만 신세 지는 걸로 해서 제 집에 오기로 했습니다. 일단 친권자가 되신 아주머니께 허락을 받기 위해서 면담을 했더니 아니나 다를까 흔쾌히 승낙을 하셨습니다. 그때의 표정은 짊어지던 짐이 없어진 것 같은 안도의 표정이셨는데 평생 잊지 못할 표정이었습니다. 그리고 저와 수지의 남매 생활은 고등학교 졸업을 기점으로 시작되었습니다. 같이 살기 시작했을 때 뒤늦게 제 부모님께도 말씀을 드렸는데 특히 아버지께서 너는 훌륭한 남자야 라며 상당히 응원해 주셨기 때문에 큰 걱정 없이 수지를 돌볼 수 있었습니다. 졸업 후 바로 취업하려던 수지는 제가 극구 반대를 해서 1년 재수 후에 미용 전문학교에 입학을 했습니다. 재수하는 1년 동안은 틈틈이 아르바이트도 하면서 집안일도 했습니다. 집안일도 처음에는 형편없었는데 점점 더 능숙해졌고 아르바이트에서 번 돈으로 매달 생활비도 보탠다고 하는 걸 말리다 보니까 반년만 신세진다던 약속이 어느새 학교도 졸업하고 취업도 했습니다. 처음에는 촌스럽게 차를 입었었는데 정말 예쁜 여자가 돼서 학교 졸업식에서 신세진 사람에게 메시지를 전하는 자리에서 다들 부모님이나 선생님을 얘기했는데 수지만 혼자서 탱탱씨 고맙습니다 하면서 메시지를 읽는데 눈물이 핑 돌더라고요. 처음에는 다음 달에 꼭 저에게 신세진 거 갖고 나가서 살 거라는 게 말버릇이었는데 언제부턴가 조금만 더 지내도 될까요? 라는 게 말버릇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 애매한 관계를 결국 계속해서 지금에 이르렀는데 최근에 수지가 우리의 관계를 확실히 하고 싶다는 말을 했습니다. 저는 20대를 거의 수지에게 바쳤고 여자로서 의식하지 않았다고까지는 말할 수 없지만 우연히 손이라도 스치면 수지는 겁을 먹는 듯 했었고 처음 2년 동안은 돌아가신 어머니한테 원망받는다고 밤이면 밤마다 울고불고 최근 1년 동안은 화가 치미는 일도 많았습니다. 그래도 언제부터 좋아했는지는 모르겠지만 행복하길 바라는 여자를 평생 행복하게 해주기 위해 프로포즈를 위한 반지를 샀습니다. 그리고 오늘 처음으로 만났던 술집에서 프로포즈를 했습니다. 상대도 어렴풋이 눈치는 채고 했었겠지만 실제로 프로포즈를 하니 펑펑 울면서 숨쉬기도 힘들어해서 대답이 좀처럼 돌아오지 않아 매우 초조했습니다. 나와 함께 끝까지 있어줄래? 지금까지 5년 동안 같이 있었는데 앞으로 10년 20년 나와 함께 있어줄래? 닭똥 같은 눈물을 펑펑 쏟아내기 시작하는데 아르바이트생들 총출동해서 축하해주려던 점장도 너무 소란스럽고 대답이 돌아오지 않아 초조함이 극에 다다를 때 진정이 된 수지가 그동안 너무 불안했다고 얘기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지금까지 너무 무서웠어요.
언젠가 헤어져야 하는데 계속 생각은 하는데도 신세는 계속 지고 있으니까 눈치 없이 민폐를 끼치는 건가 싶고 또 저 때문에 청춘을 망치신 것 같았어요. 그러니까 제가 아무리 좋아해도 좋아한다고 말하면 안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엄마는 힘들게만 살다가 돌아가셨는데 나만 이렇게 행복하게 살면 못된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눈물 범벅된 얼굴로 흐느끼며 여자로 안 보는 것 같아 괴로웠다는 등의 얘기 끝에 프로포즈를 받아줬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도 울었는데 집에 도착해서는 너무 늦게 프로포즈했다며 저에게 화도 냈습니다. 돌이켜보면 정말 그날 수지에게 말 걸어서 다행이라고 진심으로 생각합니다. 동시에 그때 제가 말을 걸지 않았다면 어떻게 되었을까 하고 생각하면 괴롭네요. 진심으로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을 만난 것에 하루하루 감사하면서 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